여러분, 혈관이 막히면 심장병, 뇌졸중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그런데 매일 먹는 식사 속에서 우리 혈관을 깨끗하게 지켜주는 음식이 있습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추천하는 혈관 청소 식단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왜 혈관이 막히는 걸까? 우리 혈관 속에 생기는 찌꺼기를 플라크라고 부릅니다. 이 플라크는 칼슘, 콜레스테롤, 단백질이 엉겨붙어 만들어집니다. 특히 당분 가공식품, 튀김 기름, 오메가육 같은 음식들이 혈관에 상처를 내고 그 틈에 찌꺼기가 달라붙어 혈관을 좁히는 것이죠. 이 혈관을 지켜주는 핵심 영양소, 비타민 K, 칼슘이 혈관에 쌓이지 않게 하고 뼈로 보내줌. 비타민 C 잇몸장 점막을 튼튼하게 해서 세균이 혈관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함. 비타민 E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벽의 상처와 염증 예방. 오메가삼 지방산 혈액을 맑게 하고 염증과 혈압을 낮춰줌. 삼. 최고의 혈관 청소 식단. 이제 본격적으로 어떤 식사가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연어구이 신선한 샐러드. 연어는 오메가삼가 풍부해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샐러드에는 루꼴라 아루굴라를 꼭 넣으세요. 쓴맛이 혈당을 낮추고 혈압 안정에 도움을 줍니다. 사우어크라우트 발효 양배추, 유산균이 가득해 장 건강과 면역력을 올려주고 비타민씨와 K가 풍부해 혈관에 쌓인 찌꺼기 제거에 탁월합니다. 한국 분들은 김치로 대체해도 좋아요. 마늘, 혈액을 묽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도 강력해 혈관을 보호합니다. 파르미지아노 치즈 하드 치즈, 비타민 K가 풍부해 칼슘이 혈관이 아니라 뼈로 가게 도와줍니다. 단, 가공 치즈보다 숙성 치즈를 선택하세요. 해바라기씨 올리브 오일 드레싱, 해바라기씨 비타민 E 공급, 올리브 오일 항산화 혈압 조절 효과, 연어 루꼴라 샐러드 발효식품 김치 사우어크라우트 치즈 마늘. 이 조합이 바로 최고의 혈관 청소 식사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식단 어렵지 않죠? 매일 한 끼라도 이렇게 챙기시면 혈관이 점점 깨끗해집니다. 여러분의 건강이 곧 가족의 행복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